코아드카이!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아입니다. 제가 지금 일본에 나와 있는데요. 항상 저랑 일본을 같이 가자던 형이랑 지금 현재 같이 왔어요. 근데 같이 왔는데 이 형이 맨날 일본 올 때마다 야 코아야, 일본은 무조건 라멘을 먹어야 돼. 그 일본만의 그런 풍미와 그런 맛이 있다고 항상 저한테 뭐라 뭐라 계속 하는데 오늘도 다름이 아니까 그 형이 오늘도 라멘을 먹으러 가자고 합니다. 남자 단둘이서 라멘을 먹으러 가자고? 용서할 수 없어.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이 라면을 좋아하는 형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. 형이 알고 있던 그 라면 맛이 만약에 라면이 아니라면? 코아디카.
라멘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라멘.
반갑습니다.
라멘.
코아입니다. 저는 현재 일본 네 라면을 먹고 싶어요?
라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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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멘.
어제 점심시간이니까 라면 먹을까요 그러면?
라멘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뭐 어디 어느 쪽으로 가도 그냥 라면만 먹으면 되는 거잖아.
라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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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멘.
본인의 이름이?
라멘. 라멘. 라멘.
본인의 고향이?
라멘.
네, 알겠습니다.
라멘.
<laughs> 그러면 바로 라멘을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죠.
라멘.
고고싱!
라멘.
드세요. 본인이 원하시던 라멘입니다. 아, 저기 이거 추가해 주시면 맛있어요.
라멘. 라멘.
라멘! 먹어봐.
라멘 먹자고.
라멘이잖아. <laughs> 남성의 김치였어.
야, 근데 맛은 있다.
<laughs> 아니야, 그만 먹어. 진짜 라면 먹으러 가자.
야, 진짜 맛있다.
진짜 라면 먹으러 가자.
아, 싫어.
진짜 라면 먹으러 가자.
먹고 또 먹자.
맛있어?
야, 진짜 맛있다. 근데 이거 먹어볼래?
<laughs> 나도 먹어볼래.
깜짝 놀랐네.
나 한 입만. 한 입만.
맛있지?
맛있다. <laughs> 맛있다.
아, 근데 라멘 먹고 싶어.
그래, 라멘집 가서 라면 먹자.
그러니까.
그래, 알겠어. 라멘집으로 가자 그러면.
이걸 왜 사온 거야?
<laughs> 라면 먹으려고. <laughs>
아, 저희는 라멘집에 도착을 했고요.
<laughs> 뭐 어떤 거 먹을래?
빨리 갔다 올 테니까 주문 좀 해주세요. 돈코츠.
아, 알았어. 이렇게 주문이 가능하더라고. 한국어로 돼 있어. 일단은 저 형이, 여러분 잠깐만요. 지갑을 두고 왔네? 지갑을 두고 왔어.
잘 먹을게.
맛있게 먹어 형. 더 맛있어? 내가 사줘서?
응. 아, 근데 확실히 컵라면이랑 비교가 안 된다.
맛있었어?
아, 잘 먹었어.
네, 맛있었어?
아, 뭔데?
나 형한테 줄 거 있어.
이거 영수증이야.
이거 왜 날죠?
형이 샀으니까. 형이 샀으니까. 지갑 한번 열어볼래?
야, 혹시 만원짜리 썼니? 새끼야!
잘 먹었다!